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 방송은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지금 40개월이란 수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옛날에 전두환이나 전두환 전 대통령, 노태우 대통령 같은 경우에 사형을 받은데도 2년뿐이 안 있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은 많이 지금 아픕니다. 매일 지금 병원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<coughs> 죄송합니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이 돈을 10억이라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. 국정농단이라는 프레임을 씌워서 지금 구속을 해놓은 거지. 지금 만약에 풀어주면은 왜 지금 안 풀어주겠습니까? 풀어주면은 혹시나 세력이 커질까 싶어서 지금 문재인 지금 현 정부는 안 풀어주고 있는 겁니다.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실은 단돈 10억이라도 받아서 정말 국정농단을 했다든지 문제가 있어가서 구속이 됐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아쉬워하지는 않을 겁니다. 그러나 저도 한때는 선거기간에 박근혜 전 대통령 대통령 대선 때 하락을 했습니다. 그렇지만은 당시는 저도 대통령이 이렇게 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아, 이거는 아니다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번 정부에서는 절대 안 풀어줄 겁니다. 그리고 지금 미래통합당에서도 당론으로 사면을 요구를 해야 되는데, 미래통합당 이 사람들은 보수도 아니고 좌파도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럴 능력도 없어요. 그리고 지금 우리 공화당 태극기 세력들은 지금 3년 동안 투쟁을 했지만은 결국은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 사면도 안 되고 아무것도 지금 되는 게 없습니다.
그런데 만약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돈을 받아먹고 국정농단을 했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아 그래 감옥 가도 좋다, 감옥에 있어야 된다 할 겁니다. 그러나 지금까지 들어놓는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최순실이하고 엮는 건 최순실이가 잘못한 거지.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순실을 빨리 대통령 되면서 정리를 안 했는 게 그 하나는 잘못입니다. 예. 그 하나는 잘못입니다. 그러나 지금 또 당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순실이가 필요하지요. 왜 필요했냐면은 본인이 또 뭐 시장에 나가서 뭐 살 수도 없고 뭐 이런 기타 등등 있으니까 또 뭐 심부름꾼으로 있었죠. 그런데 최순실이가 그 당시에 이는 일을 안 만들었어야 됐고, 최순실이가 고영택이 같은 이런 친구들만 나이 어린 친구들만 안 만났으면은 이런 불상사가 안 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. 제가 오늘 방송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대선 때 선거 참모였지만은 왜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그 방송을 하느냐. 내가 박근혜 전 대통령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. 네. 그 당시 최순실을 정리 못했던 게 문제였고, 그리고 최순실이는 고영태를 젊은 친구를 만났던 게 잘못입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여성분들은 대부분 뭐 일부 뭐 다라고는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. 일부 여성분들은 젊은 친구들을 좋아하는데, 젊은 친구들을 좋아하다 보면은 나중에 어떤 결과가 올지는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최순실뿐 아니고 여러 사회생활 하면서 봤을 겁니다. 그래서 여성분들이 젊은 친구들을 좋아한다 보면은 그런 사태가 올 수가 있습니다. 젊은 친구들하고 다 그러는 건 또 아닙니다. 그렇지만 사람을 봐서 만났어야 됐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 사람이 사귀는 사람이 아니었다 하더라도, 지인이었다 하더라도 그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잘못이 있다 하면은 최순실이 정리 못한 것뿐이 잘못이 없습니다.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단돈 15원이라도 받은 게 있느냐? 없다는 겁니다. 국정농단을 했느냐? 그것도 아닙니다.
그래서 지금 현 정부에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풀어주지 않을 겁니다. 왜? 풀어주면은 세력이 커질까 싶어서. 왜? 박근혜 전 대통령은 사실은 죄가 없어요. 죄가 없는데 지금 죄를 만들어서 덮어서 놓고 있는 겁니다. 지금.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은 정치적으로 지금 사망한 겁니다. 어느 누구도 박근혜 전 대통령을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많았는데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. 대구 경북 국회의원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? 그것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은 징역 2년이라는 그를 또 받았습니다. 그런데 그 친구들이 대구 경북 국회의원들이 무엇을 했느냐 말이에요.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되고 나서 무슨 일을 했느냐 말이에요. 그래서 사람은 항상 정치뿐 아닙니다. 개인 간에 지인 간에라도 사람을 가려가면서 만나서 해야 됩니다. 내 편이 돼줄 사람이 과연 있느냐? 내 어려우면 다 도망갑니다. 형제, 자식 어려우면 다 도망가고 없습니다. 잘 되고 잘하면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할 때는 얼마나 많은 국회의원들이 그랬습니까? 그래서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을 사면을 뭐 일부 국회의원들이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데 과연 문재인 대통령이 사면을 할까요? 저는 안 할 거라고 봅니다. 모르겠습니다. 제 개인 생각인지는 모르겠는데 안 할 거라고 봅니다. 왜? 박근혜 전 대통령 사면시켜주고가 나오면은 그 세력이 커지면 자기한테 이익이 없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하겠습니까? 안 합니다. 자기들이 지금 국정농단을 만들어 가지고 그래 넣어먹고 구속시켜 놨는데 하겠습니까? 그리고 보수들이 윤석열이 한동훈 검사를 좋아한다. 나는 그분들 좋아 안 합니다. 왜? 그분들이 구속을 시키기 위해서 다 현 정권의 신하가 된 거 아닙니까?
그러면은 윤석열이가 지금 만약에 자기가 그 당시 조사했는 걸 알 거 아닙니까? 팀장 했으니까, 구속을 시켰으니까. 그러면은 윤석열이가 지금이라도 자기가 그걸 해야 됩니다. 지금 안 한다면은 그건 보수 쪽에서 대통령 후보자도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나는 참 우리 뭐 좌파는 뭐 제가 막 원래 막 좌파는 건 뭐 생각도 안 하는 사람들이니까 놔두고, 보수 쪽에 있는 사람들은 조금 뭐 하면 또 요 붙었다가 좀 요 하면 저 붙었다가, 보수들은 갈대와 같다는 겁니다. 윤석열이 때문에, 한동훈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된 거 아닙니까? 누가 구속시켰습니까? 그리고 지금 지금 100여 명이라는 게 지금 구속돼 있는 보수 정치인들이 누구 때문에 구속됐습니까? 윤석열, 한동훈 때문에 구속된 거 아닙니까? 그런데도 보수들이 한동훈이 좋아하고 윤석열이 좋아한다. 그러니 좌파보다 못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